오늘 임장 갈 아파트는 삼 기 뉴타운 사업 중 하나이죠. 장위 뉴타운에 왔습니다. 내부순환도로, 북부간선도로, 동부간선도로가 인접해 있어 자차로 이동이 편하고 육 호선을 중심으로 일 호선, 칠 호선까지 바로 환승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요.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까지 완공되어 장위 뉴타운이 완성된다면 새로운 신도시가 될 전망입니다. 또 주변에 월곡산, 북서울 꿈의 숲까지 있어 산책하기도 좋은 위치에 있는데요. 뉴타운 중에서도 입주를 앞두고 있는 장위 자이 레디언트 아파트를 임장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장특공대입니다. 저는 지금 돌곶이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임장할 아파트인 장위자이레디언트는 돌곶이역 초역세권인데요. 역으로 나와서 삼 분 정도 걸어가면 도착하기 때문에 돌곶이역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앞 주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단지 앞 주변입니다. 주말 오후라 그런가 도로가 혼잡해 보입니다. 펜스 뒤로 보이는 아파트가 오늘 임장할 장위자이레디언트 아파트입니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로를 보여드리기 위해 사 번 출구로 나왔는데요. 삼 번 출구로 나와야 아파트랑 좀 더 가깝습니다. 하지만 삼 번 출구는 아쉽게도 에스컬레이터가 없는데요. 삼 번 출구로 나와 직진하시면 아파트 단지가 보입니다. 삼월 중순쯤 방문했더니 아직 완공되지는 않았는데요. 주변 환경을 좀 담아드리기 위해 왔습니다. 아직 공사가 끝난 건 아니라 트랙터 같은 것도 보이고 조금은 어수선합니다. 바로 앞은 주차 차단기입니다. 확인해보니 신축 아파트인데 단지 내에 도로가 있다고 하네요. 지나가는 도로 쪽으로 해서 살짝 들어와 봤습니다. 아직 포장되지 않았지만 포장이 된다면 엄청 깔끔한 보도블록이 생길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여기가 좀 재밌는 게 단지 사이에 이렇게 삼익 아파트가 껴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면 알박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재개발 구역에서 제외되어 홀로 남게 된 아파트입니다. 오랜 기간 공사를 견뎌주신 오히려 감사한 분들이신 거죠. 홀로 남게 된 이유는 이 단지 용적률이 생각보다 높거든요. 삼백 퍼센트가 넘는데 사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외되지 않았나 추측해 봅니다. 또 이 아파트는 이천육 년식이라 완전 구축은 또 아니더라고요. 정확한 사실을 알고 계시는 분이라면 아래 댓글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변 환경마저 보여드리자면 아직까지 공사 중입니다. 이쪽 땅에는 나무를 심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운데서 보니 정말 웅장하네요. 확실히 신축 아파트라 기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보도블럭이 어느 정도 세팅되어 있더라고요. 너무 깔끔합니다. 동 입구 앞이라 그런가 바로 지하주차장이 보이네요. 반대편 입구 쪽은 거의 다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또 특이한 게 여기는 주민센터를 품고 있어서 뭐 등본 발급 받으실 때나 신분증 잃어버리셨을 때 바로 발급도 가능하겠죠. 아쉬운 게 있다면 이쪽 도로가 좁은 편입니다. 단지를 나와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은 남대문 중학교나 광운대학교 가는 길인데요. 도로가 좁고 반대편은 오래된 건물들이 보입니다. 또 도보 폭이 좁은 편이에요. 자, 이렇게 사 차선 횡단보도로 나왔는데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장위시장을 지나 미아사거리역으로 넘어갈 수 있는 동방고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좌측 도로는 이건 진짜 대박인 게 원래 이쪽 도로가 전부 다 언덕이었는데 그걸 싹 다 갈아엎었더라고요. 깔끔한 새 도로가 깔렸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기는 아쉬우니 주변에 있는 초등학교인 광운초등학교와 남대문 중학교까지 가보겠습니다. 지금 가는 길은 제가 어릴 때 자주 등교하던 길입니다.
이쪽 골목은 어두워서 조금 위험한데요. 어릴 때 추억을 좀 살리고 싶어서 다시 와봤습니다. 정류장도 생기고 완전 싹 다 바뀌었더라고요. 학교 옆에 보이는 건물은 청소년 센터입니다. 저기서 수영도 할 수 있고 농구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아파트는 먼저 개발된 장위 뉴타운 일 구역 래미안 포레 카운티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건너편에는 남대문 중학교와 광운초등학교가 있죠. 참고로 광운초는 사립초등학교입니다. 도로 폭이 넓은 편이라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한데 광운초등학교 학생들은 셔틀버스가 다녀서 아마 안전하게 다닐 겁니다. 이렇게 아파트 주변을 다 돌아보고 장위 사거리로 다시 왔는데요. 정면에 나무가 빼곡한 게 보이시죠? 바로 북서울 꿈의 숲입니다. 앞에 보시는 아파트는 뉴타운 칠 단지 꿈의 숲 아이파크이고요. 이제 다시 돌아가는 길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위치가 길 건너 반대편 도로인데 어릴 때 있던 유흥주점이 아직도 있네요. 공사 중인 도로는 정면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장위 뉴타운 아파트 중 하나인 장위자이레디언트 아파트를 임장해 봤는데요. 영상 올라가는 시점이 사월 중순인데 촬영을 삼월 중순에 진행해서 내부를 돌아보지 못한 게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주변 환경 위주로 준비해 봤는데요. 장위동 토박이로서 느낀 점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확실히 주변 환경이 많이 개선되었더라고요. 앞으로 남은 뉴타운 사업까지 완성된다면 더더욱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장 가기 전에 손품으로 정보를 찾아봤는데요. 가격에 대한 갑론을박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장위자이레디언트 아파트는 국평 기준 십사억에 형성되어 있는데요. 시청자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